알리에서 산 문짝의 고무 바킹. 어, 이거 비 오는 날인데 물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한번 보려는데 고속도로 주행을 한 시간 했어요. 보시면은 요 위에는 순정 몰딩 있는데 물이 들어갔고, 밑에 이거 알리에서 산 몰딩 안쪽은 물이 안 들어갔어요. 어, 그리고 아, 이 와이퍼에 이것도 이 고무도 알리에서 샀는데 여기에 이물질 안 들어가게 막아주는 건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본네트에도 제가 실링을 발랐습니다. 쭉 발랐는데 이게 얼마나 이물질이 들어갔는지 한번 볼까요? 이걸 열어야 돼. 열면은 어, 전에는 고속도로 주행하고 나면은 여기 물이 좀 들어와 있었어요. 근데 지금은 이 몰딩 뒤로는 물이 하나도 없죠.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물이 들어간 거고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위에도 보시면은 물이 이 몰딩 딱 뒤에는 물이 없고, 여기도 보면 순정 몰딩 뒤로는 물이 없죠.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요쪽 편 물이 좀 들어왔는데, 아, 여기가 밀착이 좀 잘 안 되는구나. 이 부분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는 밑에가 조금 보강이 덜 됐나? 어, 여기가 눌러지는 게 조금 덜하네요. 근데 나머지 부분은 아주 잘 붙었고, 요 헤드라이트 부분만 좀 그러네. 뭐 이 정도야 뭐. 알리 제품 만 원짜리인데 오 미터에 만 원이었으니까 이 정도면 아주 괜찮습니다. 괜찮네.